네, 여러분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네, 사실 여러분들 많이 걱정되죠? 저 정말 망나니 정신병자 그 윤석열이가 무슨 짓을 할지 몰라가지고요. 네, 저도 사실상 불안합니다. 이미 정신이 미쳐버린 자가 또 뭘 못할까. 물론 군부에서 대통령이 계엄령을 하달한다고 해도 거부하겠다 해서 조금 안심은 되지만 그래도 불안하죠. 사실상 군부가 통치권을, 군 통수권을 따르지 않겠다고 이미 선언해버렸다는 것은 윤석열이는 이미 대통령이 아니죠. 지금 어제 제가 국회 앞을 갔다 왔는데요. 화면에 이게 보는 것처럼 정말 움직일 수가 없어요. 촬영 자체가 불가했습니다. 촬영 자체가. 좀 인원이 어느 정도 왔나 하고 전체적으로 한번 쭉 한번 돌아보려고 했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어서 결국 다시 뒤돌아왔는데요. 그리고 또 약 한 1시간 반 뒤에 또 저녁이 오기 전에 또 촬영을 했었는데 그때는 뭐 아예 정말 발 디딜 틈도 없었고요. 그래서 이제 쭉 인원을 보니까 어림잡아서 80만 이상은 될 것 같더라고요. 근데 주최 측 발표가 이제 100만으로 나왔는데, 네, 좋게 100만은 됩니다. 지금 이제 여기 말고 뒤쪽으로 그 공원이 있죠. 공원 쪽까지 뭐 그 너머 도로까지 이미 다 차 있더라고요. 마지막에 이제 맨 뒷 영상에서 밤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어제 어마어마한 인파가 몰린 거예요. 100만이 이곳에 왔다는 것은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간절했으면 저 윤석열 저 미친놈 탄핵 간절하게 왔을 것 같아요. 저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올라갔는데 윤석열 반드시 탄핵시켜야 된다. 그런데 정말 위헌정당이라고 우리가 지금 말하고 있죠. 국민의힘 해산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국민의 전 뜻이 이런데 어제 탄핵을 결국 부결시켰지 않습니까? 이 한동훈이라는 작자도 결국은 그놈도 아니라는 거예요. 뉴스 보셨으면 아시다시피 한동훈 저에게 권력을 준다고 하니 거기에 혹해서 탄핵에 동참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윤석열이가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 한동훈이 죽습니다. 저는 한동훈이 죽는다고 봐요. 계엄이 선포되면 가장 먼저, 아직 이재명이보다도 먼저 한동훈이를 저는 죽일 것 같아요. 예, 윤석열이가 가지고 있는 그 마음, 그 미치광이가 가지고 있는 마음은 한동훈이를 가장 먼저 저는 죽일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한동훈이도 상당히 멍청한 새끼예요. 어차피 윤석열이가 탄핵된다면 오히려 저의 유치가 더 살아날 텐데. 참, 어제 정말 분노했고요. 매주 토요일 이렇게 모일 것 같습니다. 매주 토요일 보편적으로 박근혜 때하고 동일하게 80만 이상은 모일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여기 국회에서 100만 정도 인파가 몰렸지만 각 지방에서도 상당히 많은 인원들이 집회를 했다고 어제 언론에서 발표를 하더라고요. 윤석열이는 내려와야 됩니다. 내려오지 않으면 국민의힘은 거의 끝난다고 보고, 이렇게 민심이 들끓으면 결국은 수사도 윤석열을 향해서 겨냥할 거고요. 결국 탄핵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화면에 이제 보시는 것처럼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여기서 더 나가지 못해가지고 앞으로 나가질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 자리로 뒤돌아오는 데만 10분 정도가 걸린 것 같아요. 그 한 40m? 40m 정도 오는데 10분 정도가 걸린 것 같아요. 정말 어마어마한 하루였습니다. 국민들의 분노가 정말 하늘을 찌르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또 올라갈 건데요. 여러분들도 함께 와주시고요. 좀 오실 때는 따뜻하게 입고 오셔야 합니다. 어제 영하 날씨는 아니었는데 0도였을 겁니다. 이렇게 바람이 조금 부니까 손도 좀 시렵고 머리도 차갑더라고요. 저는 다행히 털모자를 가지고 가서 괜찮았는데 다음 주 토요일 올라오실 때는 든든하게 옷을 챙겨 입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아마 다음 주에는 더 모일 것 같다는 예상이 듭니다. 더 모일 것 같다는 예상. 결국은 경찰이 도로를 열었어요. 저 뒤편 건물 있는 쪽까지 도로를 열어 가지고 쭉 지금 여기서 지금 저 건물 있는 데까지 거의 1km 정도 되잖아요. 1km 넘을 거예요. 그 뒤편 도로까지 아무튼 국민들이 나가면서 보니까 꽉 찼더라고요. 다음 주에는 반드시 윤석열이를 탄핵시키고 우리 국민의 힘으로 체포해서 구속까지 시키는 한 주가 다음 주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런데 어제 지금 여기에서 통화가 되지 않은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어제 유튜버들도 실시간 방송을 못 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을 거예요. 거의 유튜버 분들 실시간으로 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저도 인원이 너무 많아서 잠깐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요. 이 광경들은 기자들은 사실은 이런 광경 찍지를 못해요. 너무 움직이지 못하다 보니까 카메라를 들고 이 안으로 들어올 수도 없고, 다행히 MBC에서 이제 가서 보니까 공중으로 높게 한 10m 이상 높게 올라가 있는 거 카메라가 있더라고요. 그걸로 MBC는 어제 쭉 보여줬었는데 드론도 또 날려서 보여주기도 했고, 그래서 어제 이제 실시간으로 잠깐 이걸 보여주려고 했는데 아예 통신 자체가 안 됐어요. 그래서 좀 그게 의아하더라고요. 사람이 이게 이렇게 100만 이상 모이다 보니까 그 통신 시스템이 작동을 안 해가지고 이게 통신이 안 되는 건지, 아니면 그게 아니라면 이건 의도적으로 통신 장애를 저는 일으켰다고 봐요.
인원이 많아서 통신이 안 되는 것은 이해가 되는데 그렇지 않다면 왜 통신이 어제 다 장애가 됐을까? 그런 게 조금 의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어제 실시간 방송을 하지 못한 분들이 정말 많았는데 그 점이 저는 좀 밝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인원이 많아서 통신 장애가 왔다면 어제 얼마나 많은 인원이 왔다는 거, 결국 100만이 집결했다는 게 증명이 되잖아요. 지금 이렇게 많은 인원이 있는데 경찰은 이 인원을 10만, 11만 명으로 사실은 그 결과를 발표했어요. 자, 그러고 보면 경찰들 참 대단하죠. 네, 정말 대단합니다, 경찰들. 어떻게 이 인원이, 우린 그냥 눈으로 봐도, 지금 요 앞에서 눈으로 봐도 대충 와, 한 이거 한 60만, 70만 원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상 저 뒤편에까지 그렇게 인파가 저는 많은 줄 몰랐어요.
청소년인권행동 와수문화에서 활동하는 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일상을 제쳐두고 광장으로 나오신 여러분, 우린 나만의 자유에 윤석열의 폐시한 계엄 선화로 일상이 무너졌습니다.
그래서 한 6, 70만 정도 예상을 했었는데 정작 빠지면서 보니까 엄청난 그 인파.
혹여 또 계엄을 선포하지는 않을까, 대체 이들은 무슨 짓까지 할까 노심초사하며 매일매일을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 이거 100만 가까이 정말 되는구나 그랬는데 이 인원을 경찰은 11만 명이라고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청소년들이 표시운동에 함께하는 것에 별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어처구니 없는 사람들이죠, 경찰들 정말.
청소년도 수요일 밤 똑같은 계엄, 내란 사태를 맞이했고 똑같이 밤을 설치며 불안해했고 내 삶이 혹여나 계엄과 탄압 속에서 어긋나지는
이 통신장애가 왜 일어났을까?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대통령은 법적 책임을 피하지 않겠다고 했지만 이미 사망한 내용을 보면 책임을 의식한 부분이 있다는 지적입니다. 정상회의도 지적했죠. 2시간 만에 전을 철수시켰다면서 책임을 물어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게다가 내란 정황으로 꼽히는 전통 체포 금지 조항 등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원수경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국민 담화에서 비상계엄을 해제한 대목을 강조했습니다. 약 2시간 후 2월 24일 오전 1시경 서울 내란수괴 거리에서 계엄 실시를 지시하고 청야 전력을 연방하는.